보세요. 해나 비는 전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죠. 내리사랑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세요. 영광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려. 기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해야 돼. 사랑도 하나님이 먼저 흘려줘야 돼. 근데 오늘날 교회는 어때요? 우리가 자꾸 뭔가를 이렇게 올려드려야 되는 걸 생각해. 하나님도 내가 먼저 사랑해야 되는 걸로 생각하고, 내가 먼저 섬겨드려야 되는 걸로 생각하고, 내가 먼저 뭔가 기도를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냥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응? 통성 기도할 때 한번 들어보세요. 난 저 얘기를 저렇게 계속 반복해서 하고 싶을까? 그래서 내가 기도가 안 돼. 그거 들, 들려. 나는 다 들려요, 그게. <laughs> 그냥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막 이러니까. 왜냐면 내가 뭔가 자꾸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기도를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올려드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아니라니까요. 교회는 하나님이 우리를 섬기는 곳이라니까요. 그리고 그 은혜를 올바로 깨달아 제가 도대체 뭔데 구원받을 자격도 없고, 아니 그렇게 요구할 권리도 없는 그런 이런 나 같은 이 죄인 중에 괴수를 하나님이 왜 섬겨주세요? 이게 찬송이며 영광이란 말이에요. 이게 교회여야 되는데 오면은 그냥 뭘 하려고들 그냥 눈이 빨개가지고 이러고 앉아있는, 교회에 오면. 왜냐면 불안하거든요. 내안에 진리가 없으니까 뭐라도 해야 마음이 편해지는 거라.